어머니 커피 한 잔 어때요? 저 여기 동네를 또
난 이거 지금 오늘 처음 이렇게 해봐.
아, 그래요 어머니? 아, 좋아하는 거 봐, 좋아하는 거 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 여기가 또 동네 이름이 대변항이라. 아, 이름이
대변노야.
대변항. 차가 좀, 예. <laughs> 아이고, 어머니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괜찮아.
예. 이제 그냥 어머니 편하게 그냥 저 토크 한다고 얘기하시고 뭐 만약에 질문이 그거 빼줬으면 좋겠다는 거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편집 다 할게요, 어머니.
어, 그래. 어, 그래, 알아. 어. 이렇게 거치 카메라를 드는구나.
예. <laughs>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하는 제 유튜브 중에서 제일 어, 어려운 느낌?
어, 뭐가 어렵냐, 너하고 나하고.
<laughs>
나는 너가, 너를 만나면 활력이 확 생겨.
예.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 현장에 네가 안 보이면 막 찾잖아.
예.
준호 어디 갔어?
예, 감사합니다.
준호 어디 갔어? 네가 오면은 막 확 살잖아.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사람이 늘 그냥 있어도 없는 것 같은 사람이 있고 있으면은 기분이 좋은 사람이 있어.
아이, 그래요.
너가 그 부류야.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아, 이제 요번에 아니 그냥 뭐 편하게 여쭤보는 거긴 하지만 부산에는 어쩐 일로 또?
어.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문의 영광 총판이라고 보면 되지.
예. 그죠?
이제 부산에서 찍는데
아, 제가 얘기하고 싶지만 어머니 직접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잖아요.
어
<laughs> 이게 추석 개봉.
추석 개봉이야.
예.
그러니까 임박하지. 추석 개봉인데 내가 의외로 이상하게 또 낯을 가려요.
그죠, 어머니? 예.
이렇게 안 해본 사람하고 쉽게 어우러지는데 시간이 걸려.
예, 예. 음.
근데 여기는 재훈이도 내 아들이고 너도 내 아들이고 그러니까 노, 놀러 온 것 같아.
네. 예. 아, 그러니까요. 저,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 편한 거예요.
현장에서 힘이 안 들어. 그래.
저 어제, 그러니까, 어머니.
내 나이에 사실 감사한 일이지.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어쩜 끊이지 않고 이렇게 하니.
그러니까 예능 쪽에서도 그렇고, 또 드라마, 뭐 영화.
예능도 그렇고 드라마고 뭐 영화 뭐 뭔가 조금 맥히는 데가 있으니까 그러겠지.
어, 그럼요.
그지?
그럼, 아유.
그렇다고 뭐 개런티가 싼 것도 아니잖냐.
<laughs> 어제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
효림 씨가 어머님 개런티 일도 양보 안 하시는데 이거는 무조건 양보 다 하면서 하셔, 하시게 됐다고.
어, 어, 일도 양보 안 해. 어, 그래. 이거는 또 하던 거고 또.
아, 그래서 저는 또 어머님하고 하게 돼서 너무 기분도 좋고 행복해요.
그래.
지금 그래서 촬영 현장이 사실 지금 너무 더운 지금 정말 최악의 폭염인데도 예.
어, 그래. 내가 아마 올여름처럼 내가 칠십 평생 살면서 이렇게 더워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
그죠. 그죠, 그죠, 어머니. 아니, 영화 때문에 뭐 진짜 부산에 오셔도 뭐 맛있는 것도 못 드셨겠어요.
왜 나 저, 전 처음 온 날 여기 부산 친구하고 맛있는 거 먹었어.
예. 뭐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횟집인데 거기는 신기하더라.
어, 예.
회 다 먹고 나면 요만한 숯불 화로에 고기를 구워줘 옆에서.
예. 예. 어?
고기를 어, 횟집에서.
횟집에서? 오. 그럼 회도 드시고 고기도 먹고.
그래. 회 다 먹고 고기 먹고 밥 먹고.
어휴, 일석이조네. 그러니까.
나는 음식점 가잖아.
예.
김치를 먼저 먹어봐.
어.
김치가 맛있으면 그 집이 뭐 맛있는 집이야.
맞아, 맞아. 어머니 커피 한 잔 어때요?
그래, 좋다.
괜찮으세요? 여기 드라이브 스루가 있어서.
좋다. 어.
저 여기 동네를 또 다 뚫어놨죠, 어머니.
아, 그래?
예, 여기 어머니 뭐 드셔요?
나 저 약간 그 단게 뭐냐?
뭐 드리? 단 거, 돌체 라떼 이런 거?
라, 어, 도테 돌체 라떼.
아이스.
어, 아이스.
아이스?
어.
돌체 라떼 아이스 하고요. 어, 아이스 라떼 그것도 톨 사이즈요. 그리고 아, 좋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야, 근데
이렇게 더운 여름에 안 내려서 이렇게.
야, 근데 난 이거 지금 오늘 처음 이렇게 해봐.
예, 예. 아, 그래요, 어머니?
나는 이렇게 해볼 리가 없잖아.
예.
그럼 여기서 받는 거야?
안녕하세요. 예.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수미 선생님이랑. 아, 좋아하는 거 봐, 좋아하는 거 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어.
예. 거기서 사진 찍어도 돼요. 지난번에도 찍었는데. 지난번에도 찍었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우리, 우리를 보고 어.
예, 요렇게. 예. <laughs> 예, 예, 저렇게요.
이렇게 지금 사진 나와? 아,
자, 여기 조명 넣을게요, 잠깐만. 조명 넣을게요, 조명. 자.
너는 어디 가나 이렇게 친절하니? 너는 어디 가나 이렇게 친절해?
아니, 근데 뭐, 우, 우리 아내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아, 이거 뭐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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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다니는 거야?
어머, 감사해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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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당 충전하세요.
그래, 그래, 그래.
그거는 초콜릿이고 이거는 사탕이에요.
아유, 고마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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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해요. 와. 네, 그럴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너무 좋지 않아요, 시스템이?
그래. 영화에서, 미국에서 이렇게 하는 건 봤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는 어디 가도 먹고 살겠다.
<laughs> 아니, 근데 또 저렇게 또 친절하게 해주면 돌아오는 게 많잖아요.
응.
얘기.
우리는 어디 가든지 선한 영향력을 주고 다녀야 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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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아우, 가문의 영광 팀 왔다 갔는데 너무, 너무 사람들 좋더라.
그래야 돼. 음,
뭐 이런 얘기 들어야 되잖아요.
음.
또. 아, 여기가 또 동네 이름이 대변항이라. <laughs> 아, 이름이
대변노야.
대변항. 대변노.
너 여기 가다가 꼭 큰일 봐야 되겠다.
<laughs> 아니, 이 동네가 이, 이름이 그런.
어.
어제 고기 먹었던 데가 또 저기 수술을 꼭 해야 되는 정관. <laughs> 정관동.
정관동이야?
<laughs> 아유, 또 기장이라 또 어제 바지 기장 줄이고들 다들. <laughs> 어머니 지금 술 담배 끊으신 지가 얼마 된 거예요?
이 년, 이 년.
이 년?
끊으신 계기가 뭐예요, 어머니?
술을 나는 밖에서는 안 먹어.
<clears throat> 네.
너 밖에서 나랑 술 먹은 일 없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촬영장 때도 안 드셨던 것 같은데?
안 먹어, 안 먹어.
음.
근데 나는 그렇게 혼술을 했어.
그래서 어머님이 아침에도 전화하셨잖아.
어.
그렇게 또 아침에 술을 드셨어.
아침에 술 먹으면 주사가 있어.
음. 음.
이렇게 막, 막, 막 이런, 이런 게 있어.
어.
그걸 우리 손자한테 보여줬는데 너무 싫은 거야, 내가 어느 날.
어. 음.
할머니 왜 그래, 왜 그래 이러는 거가 너무 싫은 거야, 내 자신이.
음. 음. 음.
그래, 칼같이 얘네들한테 아, 할머니는 참 훌륭한 분이었어란 이미지를 심어줘야 될 것 같아.
음. 음. 어. 어.
그랬는데 어쩌면 지금 생각 안 나. 그랬는데 담배는 힘들더라.
어, 맞아요.
스트레스 받고 막 어떤 때 확 속상한 일 있잖아.
예, 맞아요, 맞아요. 음.
담배는 갖고 다녀.
음.
혹시라도.
어.
근데 의사가 너무 담배 끊는 게 고통스러운 사람은 피는 게 낫대.
예. 음.
그 스트레스가 더 크대.
어. 그 스트레스 때문에.
더 그게.
예. 저도 지금 끊은 지 한 십오 년 됐거든요.
그래?
네, 저도요. 오히려 담배 끊으니까 피부도 좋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 피부가 좋아.
근데 술은 못 끊겠어요.
근데 술이 그렇더라. 나도 먹어봤는데 그 적당이란 선을 넘, 넘기가 힘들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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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뭐 저기 끊어볼까도 했는데 술까지, 담배는 뭐 끊은 지 십오 년 됐으니까.
어,
술은 또 심사위원을 해야 돼가지고 칠월 달에 지금 우리 술 품평회 또 심사위원이었고.
그래? 음,
어머 모르시죠? 제가 저 전통주 국가대표 소믈리에예요.
어, 그래?
네, 한, 예, 계속 먹어야 돼요.
그러면 맛을 봐야 돼.
아침 한 다섯 시간 동안 계속 술을 먹고 테이스팅하고 선별하고.
어, 그러면 이제 이건 어떻다 평가를 하는 거야?
맞아요. 예. 색깔, 뭐 탁도, 뭐 맛, 산미, 뭐 이런 거 다 해서 점수를 써가지고, 예.
어, 어, 그래. 그래, 그런 것도 있어.
그런 것도 합니다, 제가. 아무튼 어머님 뭐 술, 담배 그거 말고 끄는 게 또 하나 더 있던데?
뭐?
장동민도 끊었잖아요. 장동민도 끊었잖아요.
아, 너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집 한 채 사줘, 이 새끼야. 막 이러고. 너는 그냥 아주 사람들한테 전부 기분을 좋게 해주는 매,
그런 의미에서 재훈이 형이 더 좋아요? 내가 더 좋아요?
어? 하게 더운데 오늘 이 빠지게 해보자. 아이, 날씨가 이렇게 같이 더워, 이 씨.